이번 동영상에서는 요구사항을 위한 정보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특히 조직과 고객의 성향에 따라 정보 파악을 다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BANT를 통과한 영업정보는 영업기회가 되어 회사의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회사마다 사용하는 시스템이 다르긴 하지만 제가 경험이 있는 salesforce.com을 기본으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요구사항 정리는 영업기회가 만들어지면 첫 번째로 시작해야 하는 영업활동입니다. 고객이 갖고 있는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정의하기 위하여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정리하는 활동입니다. 고객사에서 유의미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 고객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과 편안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레포 형성이라고 하는데 레포 형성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 다른 영업교육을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솔루션으로 우리 제품을 공급하려는 계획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이나 니즈는 항상 복잡하거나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RFP, 즉 제안요청서를 고객이 작성하여 선발된 몇몇의 거래처에 발송하는 경우가 많아서 고객의 기술적인 요청은 제안요청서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제안요청서가 없다면 고객의 요청에 대하여 서면으로 정리하고 고객에게 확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메일 등을 활용하는 것이 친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제안 요청서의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객은 공정경쟁을 추구하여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고객은 합리적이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제안 요청서에는 고객이 요구하는 모든 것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영업활동 없이 제안 요청서를 수령하고 제안서를 작성한다면 성공 확률은 아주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제안 요청서를 우리 회사에서 작성하여 고객을 통하여 경쟁사에 발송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안 요청서가 만들어지기 전에 고객과 많은 협의를 해야 하고 우리의 의견을 중심으로 제안 요청서가 만들어지도록 영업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공식적인 요구사항이나 고객의 조직 내의 역학관계를 파악하여 제안서에 포함시켜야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는 고객으로부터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하여 고객의 성향에 따라 어떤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사람의 성향을 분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영업사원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성향을 네 가지의 동물과 비교하였습니다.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은 평화주의자 양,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관계가 모두 즐거운 원숭이, 완벽한 것을 좋아하는 부엉이, 권위와 지배력을 좋아하는 사자입니다. 분류하는 방법은 좌측은 만났을 때 주로 듣는 쪽이고 우측은 얘기를 많이 하는 쪽입니다. 머리형에 다소 냉정한 사람은 아래쪽, 인정이 많고 사람을 좋아하는 가슴형은 위쪽입니다. 양은 주로 듣는 형이고 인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원숭이는 인정이 많고 말이 많은 사람입니다. 부엉이는 듣고 있지만 자신의 생각을 잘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사자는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고 자신의 말이 수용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와 같은 분류에 따른 일반적인 특징은 다음 장에 요약하였습니다. 각 성향에 따른 기본적인 특징을 요약해 놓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시고 네 가지 성향과 유사한 부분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고객의 대체적인 성향이 파악되었다면 해당 고객의 성향에 따라 영업활동을 추진하는 것이 생산적입니다. 특히 고객이 사자형이라면 고객과의 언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고객이 언쟁에서 밀렸다고 생각한다면 반드시 같은 주제 혹은 비슷한 주제로 다시 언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사자형과 부엉이형입니다. 이 두 성향은 거짓 정보나 허풍을 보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원숭이형은 너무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고 양형은 중요한 정보에 접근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식사를 하거나 미팅을 할 때 가능한 원숭이형과 양형은 여러 사람과 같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사자형과 부엉이형은 중요한 사항은 소수의 사람들과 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네 가지 유형을 구분하는 진단지가 있으나 여기에서 다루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진단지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CRM 도구인 salesforce.com에는 고객 이름과 관련 정보를 등록하여 이와 같은 고객의 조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방법으로 영업사원과 고객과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영업기회에 대한 의사결정에 누가 참여하는지, 누구와 어떤 정보를 주고받을지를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앞장에서 언급한 고객의 성향과 함께 사용하면 고객의 의사결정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사원이 변경되는 경우 새로 담당하는 영업사원에게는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영업활동을 스테이지로 구분하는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 영업관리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큽니다. 솔루션 영업을 함에 있어서 영업의 단계를 정의함으로써 영업 단계별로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표준화하여 영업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목적을 위하여 각 스테이지 혹은 단계를 정의하고 스테이지를 이동하는 원칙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스테이지 2에서 3으로 이동할 때는 BANT를 사용하였고 스테이지 3에서 4로 이동할 때는 제안 요청서를 수령하였는지의 여부가 기준이 됩니다. 그러면 영업사원이 스테이지 2에서 할 일은 BANT를 염두에 두고 영업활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3에서는 제안 요청서를 받기 위한 영업활동과 프로젝트 조직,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스테이지 4에서는 제안팀을 구성하고 제안 일정에 맞춰 제안서를 작성하며 영업활동은 주로 경쟁사의 상황을 주시하고 협력사와 협력하여 최상의 솔루션을 설계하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스테이지 4에서의 영업활동이 길어지거나 규모가 매우 크고 복잡한 영업기회의 경우 4A, 4B로 구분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스테이지 4 하나로 관리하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안서가 제출되면 스테이지 5가 됩니다. 이 기간에는 구매 결정을 기다리게 되고 우선 협상자로 결정이 되면 고객과 추가 협의를 하거나 계약서를 작성하는 시기입니다. 계약이 완료되면 스테이지 6이 됩니다. 계약에 실패되더라도 스테이지는 6으로 옮겨야 합니다. 영업관리 측면에서는 영업기회 금액을 중심으로 월별, 분기별 주문 예측을 해야 합니다. 주문 예측을 하는 경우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스테이지마다 수주 성공률을 감안하여 전체 주문 예측을 하여 보고하고 경영층에서 판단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영업사원이 스테이지를 관리하는 것이 회사 전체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고객의 기술적인 요구사항은 조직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영업사원은 고객이 제안 요청서에 담을 수 없었던 요구사항을 파악하여 제안서에 포함시키거나 임원들이 방문하여 고객에게 별도로 제안하는 것 등을 추진하는 것이 좋습니다.